저는 엄마와 단둘이 살고 있는 20대 집사예요. 중고등학교 때도 겪지 않았던 사춘기를 뒤늦게 겪었는지 성인이 된 후 2, 3년 정도 엄마랑 엄청 자주 싸운 것 같아요. 제가 정신을 차리게 된 건 다른 그 어떤 이유도 아니라 저희 고양이들 때문입니다. 저희는 어미냥과 아들냥, 모자지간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몇 달 전부터 눈에 띄게 늘어난 아들냥 쫑구의 하극상, 패륜 행각 때문에 걱정이 태산이에요.
아, 엄마가 자꾸 말을 이상하게 하니까 나도 짜증을 낸 거지. 왜 엄마는 엄마 생각만 하노?
엄마 니 뭐라카노? <laughs> 이 쫑구야, 에메 쫑구 잡아라.
<laughs> 저랑 엄마랑 말도 안 되는 사투리로 다툼을 하며 언성을 높이던 중 갑자기 쫑구가 자기 엄마 양인 양구한테 달려들어 목덜미를 물고 양구는 기겁을 하며 꽥꽥거리다 털이 왕창 뜯기고 도망가서 숨어버렸어요. 원래 양구가 쫑구를 항상 옆에 끼고 핥아주고 그랬는데 쫑구가 덩치가 커지면서 갑자기 성격이 변한 것 같아요.
<gasps> 엄마, 양구 목덜미 쪽에 땜빵 생겼다. 쫑구랑 또 한판 한 거 아이가?
빵꾸 났나? 안 그래도 엄마 주방에 있는데 장반에 시끄럽다면 또 싸웠나 보네.
엄마 잘 보고 있지. 애가 이렇게 땜빵 생길 정도인데.
내 밥하느라 바빴다. 그리 걱정되면 네가 좀 붙어 있으라.
쫑구와 양구의 싸움. 아니 일반적인 쫑구의 공격이 심해지면서 저와 엄마도 덩달아 신경이 예민해졌고 양구는 전보다 기가 많이 죽어 쫑구의 눈치를 봐요.
양구야, 아팠제. 털 빠진데 얼마나 아팠을까. 언니가 쫑구 새끼 아주 혼내줄게 그냥. 우리 양구 이렇게 힘들게 낳아놨더만은 쫑구 불효자식 와 그란다카노.
밤이면 싸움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아서 밤에는 양구를 제 방에 데리고 와 문을 닫고 잡니다. 방문이 닫히고 나면 쫑구는 방 밖에서 많이 울지만 양구는 한껏 편안해 보여요. 양구를 쓰다듬으며 쫑구 불효자식이라고 욕을 하다 보니까 덩달아 저도 엄마한테 대들던 게 생각나 뻘쭘하더라고요. 집사 좀 느끼는 게 있으라고 똑같이 보여준 건지 이제 알았으니까 제발 양구 좀 그만 괴롭히라고 하고 싶은데 와중에 저희 엄마랑은 또다시 의견이 갈려요.
아, 쫑구 가가 놀자고 가도 양구가 그냥 확 가버려 하니 쫑구가 삐져 그런 거 아니나?
어디 사투리죠? <laughs>
지금 대본은 <laughs> 서울말로 적혀져
어.
네.
있는데 <laughs> 저는 전라도 사람입니다.
예. <laughs>
아.
예. 전라도 분이세요, 이분도.
<laughs> 네, 전라도에서.
예. <laughs>
네.
엄마, 양구는 전보다 나이가 먹었잖아. 쫑구는 아직 팔팔한 데다가 수컷이니까 몸집도 더 커지고 지가 서열 잡으려고 그런 거 아니가?
아, 그래도 요즘 네가 양엄마 끼고 사니까 엄마는 쫑구가 너무 안 됐다. 야, 보고 있으면 마음이 너무 짠해. 쫑구도 막 이유가 있겠지.
더 얘기하다가 엄마랑 또 다툴까 봐 관뒀어요. 물론 무슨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도 자기 엄마인 양구를 이렇게까지 몰아붙이는 게 무슨 불효인가요? 이제 쫑구를 보면 야속한 마음까지 들어요. 남들 합사 걱정할 때 저는 모자지간 가족냥이를 키워서 아무 걱정이 없었는데 때 아닌 날벼락 같습니다. 이것도 합사 고민이라고 해야 할까요? 저 좀 도와주세요.
채팅창이 난리가 났네요.
아, 네, 난리 났네요.
<laughs>
양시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었는데요. 이게 뭐 아들냥이가 엄마냥이 일방적으로 공격한다는 고민이긴 한데 그 전에 앞서서 먼저 정리할 건 정리하고 가도록 할게요. 이분이 일단 전라도 분이신데 제가 이렇게 저는 이제 계속 오디오만 듣잖아요.
아. 아. <laughs>
이게 무슨 영화에 나오는 그 배우님들 어색하게 사투리 배워서 약간 이렇게 문신 있으신 분들
맞아. 어색한 사투리.
아 네.
약간 흉내내는 것처럼, 네, 예, 건달분들, 네, 예, 그런
<laughs> 행배군. 행배야. <laughs>
아, 너무 웃겼어요.
약간 그런 목포도 아니고 약간 뭐, 아, 목포는 전라도구나.
아 예.
네.
아 목포는 전라도죠.
대구도 아니고 뭐 부산도 아니고.
예. 아니 제가 뭐 전라도 사투리면 어떻게 잘해볼 수 있었는데 아니 근데 또 엄마 아 하기야 엄마는 전라도에서 온 엄마일 수도 있었네요.
그럴 수도 있었죠. 네.
아 제가 약간 강박이 있어 가지고 딸을 <laughs> 경상도 딸을 낳았더니 <laughs> 엄마도 왠지 경상도 네이티브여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아. <laughs> 경상도 아, 제가 즉흥적으로 이거 한번 경상도 사투리로 해보면 재밌겠다 말씀을
진짜.
예.
네, 맞아요.
드렸더니 또 사투리로 열연을 펼쳐주셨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사투리 버전이 아니었는데 지금 김메주님께서 이거 어차피 김메주님 고향도 경상도시죠.
네네네.
그러니까
아 경상도 어디?
거제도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거제도 사투리다.
아 그래서 댓글창에.
네, 또 저를 아시는 분이.
아.
아.
네,
<laughs>
음.
그래서 거제도 사투리와 영화 사투리의 만남.
아 그렇죠.
영화 사투리.
<laughs>
"마 내가 <laughs> 묵고 다 했어."
<laughs> 나 했어 마.
<laughs>
그거 되게 약간 최민식 배우님과 황정민 배우님이 생각이 났어요.
아이 저도 하면 할수록 약간 범죄와의 전쟁이 생각이 나 가지고.
뭐,
<laughs> 아 솔루션 좀 해 주시죠.
솔루션이요?
네, 제가 안 되는 사투리 하느라고 지금 정신이 뇌정지가 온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근데 보통 엄마 고양이랑 뭐 이제 자식 아니 아이고 새끼 고양이들이 어렸을 땐 잘 지내다가 사회적 성숙기라는 시기가 오거든요. 그게 보통 대부분 이제 생후 2살 정도 때 와요. 그러니까 2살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독립하는 시기고 자기의 어떤 영역적인 다툼, 내 거 이런 것들이 되게 강해지는 시기가 되면은 엄마 고양이도 엄마 고양이가 아닌 거지. 엄마 고양이도 내 걸 뺏는 사람인 거고, 그러니까 좀 또 약간 좀 영역적인 공격성을 보인다던가. 그리고 또 뭐냐면은 여기는 이 엄마랑 딸이죠. 엄마랑 딸이 싸울 때 놀라잖아요.
아, 맞아, 맞아.
놀라면은 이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근처에 아무나 화풀이 공격성을 보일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두 분이서 이제 너무 목소리가 높다 보니까 <laughs> 그거에
음. 서울말을 둘이서 연습을 해 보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네. 서울만 쓰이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싸울 때 예 순하게 약간 서울말을 쓰면서 엄마와 딸이 싸우면 쪼끔 아이들 안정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laughs> 순하게? 그게 솔루션인가요?
이게 막 돌아가네요. 예. <laughs>
<laughs> 서울말로 싸우세요?
아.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경상도 사투리가 아니라 진짜 원래 대본대로 하면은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마지막에 엄마 양구는 전보다 나이가 먹었잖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처음에 거제도 사투리 쓰시다가 서울말을 언제부터 쓰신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지금도 사투리를 쓰고 카메라 앞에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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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을 켜요. <laughs>
아.
아, 서울말 버튼은 카메라 앞에서만 이렇게.
네.
아, 그럼 아까 그 연기하셨던 톤이 평소 일상생활에 어떤.
아.
아 네. 짜증 낼 때.
아.
엄마 양구는 전보다 나이가 먹었잖아."
아. 한번 근데 이거를 만약에 그냥 진짜 서울말로 하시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laughs> 서울말로 한다면. "엄마 양구는 전보다 나이가 더 먹었잖아."라고 하겠죠? 그래도 짜증스러운 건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아.
어.
예. 본인은
아, 그래도 요즘 네가 양궁을 끼고 다녀. 나 너무 어색한데?
근데 sweet한데요?
되게 sweet 갑자기
<laughs> 아 어색해하죠?
엄마는 쫑구가 너무 안 됐다.
sweet해지시는데요? <laughs> 아.
야, 보고 있으면 너무 짠해.
아니 갑자기 또 바뀐다고요? 그게 영화.
어. 내가 어제도 너그 선상이랑 주루 먹고
어.
갑자기?
예.
주루도 먹고 다 했어.
이게 쭈르 먹고 다 했어?
주루도 먹고 다 했어.
어. 그러니까 이거 되게 이게 되게 서울말로 하기에는 살리는 맛과 완전
이게 다르네요, 약간.
그쵸, 그쵸. 맞아요,
다르네요.
맛깔스러움이 다르네요.
맞아요. <laughs>
야. 그러니까 항상 이거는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그다음에 다묘가정인 경우에는 꼭 어떤 갑작스럽게 큰 소리를 내거나 아니면 놀라게 만든다던가 아니면 위협을 준다던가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그들끼리 다툴 수가 있기 때문에
음.
맞아요.
그런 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항상.